안녕하세요, 수박입니다. 네, 뭐 잘 안 보이셔도 상관없죠? <laughs> 아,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마침 어느 손님께서 디엠으로 도쿄 여행 가는데 빈티지샵 좀 추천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거 대답하다가 아, 그냥 아예 영상으로 좀 남겨야겠다 싶어가지고 네, 남깁니다. 일단 이제 제가 뭐 이게 뭐 이런 거 잘 뭐 숨기는 스타일도 아니고, 에, 제가 물건하러 가는 곳에 여러분들이 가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<laughs> 아무 상관없고, 왜냐면은 어, 그런 데서 이제 골라내는 능력을 저는 자신하기 때문에, 어, 근데 다만 어, 큰 의미가 없어요. 제가 어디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, 원체 많고 원체 잘 돼 있기 때문에, 아, 그리고 이제 싸면 싸고 비싸면 비싸요. 예. 원체 가격 형성, 시세 형성도 어, 샵마다 자유롭게 돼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가치관에 따라서 어, 그냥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그냥 갈 곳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딜 꼭 가야겠다, 무슨 미술관에 가야 되겠다, 아니면 뭐 슈프림 매장에 가야 되겠다, 이런 일 차적인 우선순위가 있다면 거기에 가신 다음에 구글맵을 켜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빈티지 샵 아니면 빈티지 이거를 찍어서 그냥 구글 추천, 그러니까 별이 뭐 한 세네 개 되는 데를 그냥 가시면 됩니다. 일단 왜 빈티지라는 것 자체가 저처럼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되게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가 우연이잖아요. 우연히 어디에 딱 들어갔는데 이걸 발견해서 득템했다. 아, 그런 재미가 있는 쇼핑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샵을 지정해 주는 것보다는 그냥 지나가다 눈에 보이는데 들어가서 구경 쓱 해보고, 어, 뭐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재미삼아 한두 개 사보고 그러는 거를 추천하죠, 저는. 네. 어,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이제 좀 썰을 풀자면, 일단 제일 먼저 가보셔야 되는 곳은 어, 뭐 누가 뭐래도 코엔지죠. 코엔지가 이제 거의 빈티지 군락이고 빈티지로 유명한 동네고, 코엔지에 가면 일단 뭐 너무 많습니다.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그냥 아무데나 가도 너무 많고, 이제 오리지널 빈티지를 오리지널 빈티지를 다루는 그런 샵들도 이제 좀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오리지널 빈티지를 다루는 샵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, 휘슬러라고 있어요. 휘슬러라고. 그래서 일 층에 있는 데가 오리지널 빈티지고 그 옆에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좀 아메리칸 캐주얼들이 좀 모여 있습니다. 어, 이거 휘, 이거 호루라기 했을 때 그 휘슬러. 어 그리고 이제 오리지널 빈티지는 이제 그 아 제가 왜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죠? 그 일 호점, 이 호점, 삼 호점, 사 호점 이렇게 있는 곳인데 제가 이따 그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. 일 호점은 일 호점은 약간 빔즈의 second-hand shop 같은 느낌이에요. 빔즈에서 취급하는 그런 고급 의류들, 뭐 비싼 구두들 이런 것들이 이제 모이는 곳이고요. 이 호점이 오리지널 빈티지, 삼 호점이 폴로 위주, 더블알엘 위주로 되어 있고, 사 호점이 아웃도어하고 스트리트 무드가 좀 있었고, 오 호점이 조금 편안한 캐주얼 빈티지들 이렇게 있었던 조금 싼 걸로 기억해요. 그리고 그, 아, 그게 뭐, 뭐였지? 데저트가 아니고, 아, 제가 기억나면 말씀드릴게요. 아무튼 거기 돌아보시고, 근데 이제 코엔지도 이제 많이 스트리트 무드의 second-hand shop과 그리고 이제 구십 년대 무드로 많이 돌아섰어요. 어, 근데 이제 골목골목 다니다 보면은 작은 샵들도 있는데 이제 프렌치 빈티지만 모아둔 샵도 있고, 아무튼 거기는 이제 그냥 구글 맵 치고 빈티지 치면은 한 오십 개 박히니까요. 따다다다다. 그냥 정말 내가 빈티지 너무 좋아하고 일본에 가긴 이유는 빈티지 샵 투어다 라면은 코엔지를 꼭 가셔야죠. 네. 그리고 어, 또 군락으로 형성된 데가 시모키타자와인데, 시모키타자와도 시모키타자와는 좀 훨씬 더 영해요. 대상 자체가 영하고, 어, 어, 그래서 약간 명동 같은 느낌이랄까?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진짜 거기는 관광객들 상대하는 곳이고, 이제 많은 빈티지 체인점들, 뭐 예를 들자면 플라밍고나 뭐 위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어, 일본에서 빈티지나 second hand 체인점들이 많거든요. 세컨 스트릿이나 아니면은 어, 카인돌이나 카인도르나 어, 플라밍고, 뭐 데저트 스노우 뭐 이런 등등등이 있거든요. 그런 데는 가면 그냥 빈티지 백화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든지 다 있죠. 이제 그 중에서 어, 누가 득템하냐 이런 차이고, 이렇게 제가 모르는 체인들 중에서도 아, 특히 세컨 스트릿 같은 경우는 세컨 스트릿이나 이제 북오프라는 곳이 있거든요. B O K 오프, 이게 이 체인인데 어, 하우스 오프, 북오프, 하비오프 뭐 이런 식으로 이어져 가요. 그러니까 걔네들이 이제 뭐 이사를 하거나 이제 짐을 뺄 때 통째로 이렇게 받는 느낌의 샵이에요. 근데 북오프면 책만 있을 것 같은데 책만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의류도 이렇게 다루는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거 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요. 어, 아무튼 시모키타자와는 좀 영해요. 거기 뭐 너무너무 많고, 시모키타자와에서 꼭 가보셔야 되는 제가 좋아하는 이제 빈티지 스니커즈 샵이 있었는데 소마라고 있습니다. 소마가 맞을 거예요. 거기가 진짜 좀 빡센, 그러니까 second hands가 아니라 진짜 오리지널 빈티지들, 스니커즈들 다루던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소마는 이제 이미 뭐 퓨마나 이런 브랜드들하고 콜라보도 할 정도로 어, 인지도가 있는 빈티지 스니커즈 샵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모테산도 캣스트리트하고 연결되는 건너편에 있는 어, 쪽인데, 어, 거기가 이제 거기에 이제 대장급이 이제 그 벌벌진이라고, 베르베르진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, 거기가 이제 빈티지 데님, 리바이스 데님으로는 정말 유명한 곳이죠. 근데 일 층에는 그냥 평범한 그 빈티지들, 오리지널 빈티지들이 있고 편안하고, 좀 그 다음에 지하로 내려가면은 그 매장 규모의 한 사분의 일 정도에 되는 공간이 나오는데 거기에 오리지널 리바이스 빈티지들이 꽉꽉 차 있습니다.
제가 옛날에 갔을 때는 뭐 비싸면 이천만 원대였는데 지금은 제일 비싼 게 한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싼 게 한 천만 원 정도 되고. 그러니까 비싼 것들은 뭐 이제 뭐 사십 년대 전후의 제품들이겠죠. 그러니까 이게 샵을 추천하는 게 좀 무의미한 게, 아 그냥 오모테산도 가셔가지고 그 눈에 보이는 빈티지샵 들어가세요. 그것만 해도 한 이십 군데 삼십 군데 될 거예요. 시모키타자 말할 것도 없고, 오모테산도 말할 것도 없고, 저기 뭐 코엔지 말할 것도 없고, 그리고 키치조지 이런 데도 거기 되게 유명한 이제 벚꽃 구경하는 공원이 있는데, 이제 거기 제가 갔을 때도 이제 빈티지샵들이 꽤 있었습니다. 기억하는 바로는. 그리고 이제 뭐 신주쿠, 시부야 이런 데도 당연히 빈티지샵들 많죠. 제가 가장 처음 거래를 텄던 곳은 시부야에 있는 브라켓이라는 가게인데요. B R A K E T. 어, 우연찮게 저희 숙소 옆에 반지하로 조그맣게 있는 샵이었는데, 원래 일본들은 보통 여덟 시에 매장문을 다 닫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창옥이 형하고 같이 이제 돌아보고 숙소에 들어왔는데 거기가 불이 안 꺼진 거야. 그래서 뭐지 하고 들어가 봤는데 빈티지 샵이었던 거예요. 근데 거기가 그때 당시만 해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빡센 유럽 쪽 빈티지, 특히 유럽 쪽 밀리터리를 다루는 샵이었어요. 그 친구도 이미 이제 유명해졌고 지금 한 오, 육 년 차 됐겠죠. 수박하고 시작한 지가 비슷비슷했으니까. 거기가 좀 오리지널 빡센 이제 유에스에이 밀리터리가 아니라 유럽 쪽, 프랑스나 영국 쪽, 독일 쪽 빡센 빈티지 보고 싶으시면 글로 가시면 돼요. 혹시 이제 뭐 이 업종에 계시는 분이라서 좀 남들이 안 보는 레퍼런스가 필요하다 하면은 브라켓을 정말 추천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뭐 일본 브랜드들 second hand로 사고 싶다면 뭐 꼼데나 뭐 이세미야케나 뭐 오라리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확실히 뭐 세컨 스트리트 이런 어떤 체인형 빈티지 shop, second hand shop, 북오프 이런 데 많이 잘 모여 있고, 그런 데는 curating이란 게 없어요. 그냥 다 사들이고 잘 정리해서 걸어놔서 판다. 그래서 sorting이 잘 돼 있거든요. 여기는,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 노스페이스 퍼플라벨, 뭐 이렇게 오라리 이렇게 sorting을 모아서 잘 묶어놨어요. 뭐 스트리트 브랜드는 스트리트 브랜드, 뭐 컨템포러리는 컨템포러리 이렇게 잘 모아놨고, 그리고 그런 데는 어 조금 흠이 있는 것들은 가격이 확실히 싸요. 사용감이 있고.
그러니까 저처럼 어, 그런 게 큰 매력으로 느끼는 사람이라면 빈티지샵에서 사는 것보다는 그런 체인형 빈티지샵, second-hand shop에서 사는 게 가격적으로는 좀 메리트가 있죠. 음, 데저트 스노우, 데저트 스노우였던가? 뭐 거기도 이제 백화점 같은 곳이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우니쿠 같은 느낌이라고 봐야죠. 예. 어, 특별한 자기만의 curating은 없고 그냥 빈티지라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빈티지들이 다 있는, 밀리터리부터 해서 아메리칸 캐주얼 등등등. 음, 좀 명품 쪽으로 보고 싶으면 래그태그 이런 데가 괜찮은데 좀 비싸요. 예, 비쌉니다. 명품 같은 거는 그냥 눈 돌리면 그냥 수두룩 빽빽이에요. 이제 일본이 원체 이제 경계 호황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, 정말 명품들 소비가 많았었나 봐요. 그러니까 제가 가보면 시계, 중고 시계빵들 막 보이거든요. 이 세이코보다 롤렉스를 더 많이 보니까, 그게 비유적인 말이 아니라 정말로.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쉽고 그렇습니다. 도쿄 또, 또 가고 싶네요. 도쿄 삼월 달에 갔다 오고 안 갔는데 이제 삼월 달에는 가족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제대로 못 봐가지고, 예, 볼 게 너무 많죠. 어, 그리고 이제 빈티지를 좋아하시면 사실 뭐 리얼 맥코이나 더블알엘이나 뭐 이런 데 가보셔야 되잖아요. 웨어하우스나 그리고 뭐 토이스 맥코이나 이런 데 뭐 캐피탈 뭐 등등등 다 모여 있죠. 그리고 저는 공부하는 마음으로 빔즈 이런 데 꼭 가고, 어, 어느 백화점 육 층인가 칠 층에 빈티지샵들이 모여 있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런 편집 매장들에서 눈여겨보는 아이템들이 뭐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. 사실 이제 저 같은 업자들이 그거를 보면은 좀 늦었죠. 예, 걔네들이, 걔네들까지 내려갔을 정도면 이미 가격 형성이 다 돼 있고 이미 대중들한테 선택받아 온 애들 중에서 되는 거니까. 네, 그렇습니다. 긴자 이런 데는 사실 빈티지로는 볼 게 많지 않고 거긴 명품 쪽이니까.
근데 긴자에 진짜 맛있는 라면집이 있어요. 아, 이름을 모르겠어요. 말로 설명드리자면은 긴자에서 제일 유명한 라면집이 있거든요. 저희가 거기를 가면서 갔어요. 근데 웨이팅이 저희 앞에서 딱 솔드 아웃이 된 거야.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오면서 아까 봤던 되게 쩔은 간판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막 과일 파는 가게 옆이었나? 거기에 들어갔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었어요. 생면 뽑아가지고 자판기로 진짜 조금 해가지고 자판기로 주문해 놓은 건데 직원도 여-, 영어 할 줄 모르고 자판기에도 영어 없고 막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고, 오모테산도에 가면은 리사라는 파스타집이 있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거기에 그, 그 뭐죠? 그 트러플인가? 그런 거가 들어간 파스타가 있었는데 요만큼 나와요. 거기도 생면 뽑아서 만드는 데인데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얘네들도 영어 할 줄 모르고 메뉴판에도 일본어랑 이태리어밖에 안 써 있어요. 아, 거기 약간 민트 색깔로 이렇게 데, 그 데코레이션 돼 있는 가게인데 정말 정말 맛있고요. 그렇습니다. 뭐 일본에야 뭐 맛집이야 뭐 세고 셌으니까. 저는 사실 일본 가가지고 스시는 잘 안 먹습니다. 예. 그 후쿠시마 이슈도 있고 그냥 뭐 우리나라에서도 스시 맛있게 잘 먹고, 어, 찾아서 안 먹어요. 그냥 눈에 보이면 먹는데, 아, 저는 햄버거나 파스타나 돈가스 이런 거 먹어요. 걔네 진짜 파스타 잘하는 거 아시죠? 네, 더블알엘 매장 그 거기 폴로 그 플-, 플래그십 스토어 가면은 성이죠, 성. 거기에 뭐 퍼플 라벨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있으니까. 근데 더블알엘은 그 사지 않더라도 가서 가셔서 그 디스플레이만 보는 것만 해도 뽕 뽑아요. 아, 막 피팅 룸부터 미쳤고요. 피팅 룸이 웬만한 빈티지, 조그마한 빈티지 샵보다 크고 엄청 사-, 큰 삼 단 거울 딱 있고, 제가 저번에 갔을 때는 본사 측에서 나와가지고 막 뭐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추측키로는 본사에서 허락하지 않으면은 뭐 하나 갖다 놓을 수 없을 것 같고, 뭐 하나 갖다 놓는 모든 소품이 본사에서 소싱하는 것 같았어요. 거기 스태프들이 더블알엘로 빼입은 모습 보는 것도 재밌고, 네, 가가지고 목마르시면 뭐 탄산수 같은 거 하나 달라 그래도 잘 줍니다. 네. 리얼 맥코이 뭐 지하로 내려가셔서 보시면 되는데, 옛날에는 되게 불친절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진짜 친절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쪽 저쪽 구석구석 볼 게 참 많고요. 가셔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뭐 오지 백칠이나 아니면 뭐 에이치비티로 만든 그 밀리터리 팬츠 같은 것들 삼십만 원 정도면 사는데, 저는 그거를 좀 추천합니다. 정말 뭐 에이투나 이런 거 사셔도 좋지만, 어, 레더 자켓들 사는 것도 좋지만, 진짜 가성비템은 그 밀리터리 팬츠들이 아니었나. 토이즈 맥코이는 진짜 어디 처박혀 있는지 잘 모를 정도의 그런 곳에 박혀 있는데, 제가 사실 지도를 머릿속에 못 그려요. 이건 여기고 여기고 이런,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냥 구글맵 찍어서 그냥 장님처럼 가니까. 토이즈 맥코이는 진짜 무슨 조그마한 내과 옆에 있는데 헛간 같은 느낌이 <laughs> 많이 들고요. 가도 고객 응대는 제로. 어, 어중이 떠중이 같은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제로고, 그래도 뭐, 뭐 아무튼 그냥 알아서 가서 봐야 돼요. 이거 있냐, 뭐 그럼 없다, 저거 있냐, 뭐 없다, <laughs> 뭐 이런 식이에요. <laughs> 예. 나름의 무드가 있는 곳이고요. 아, 그리고 오모테산도 가서 좀 클래식한 수트 같은 거 좀 좋아한다 싶으면 브라이슬랜드에 가셔야죠. 걔네들이 이제 자기가 피비로 만드는 뭐 그 브라이슬랜드 제품들은 정말 다 빈티지 복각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든하고 켄지 둘 다 뭐 빈티지 king of king들이니까 제가 둘 다 만나봤는데, 이든 같은 경우에는 담배조차 성냥으로 붙이는 사람이었어요. 은 무슨 케이스 탁 열어가지고 거기 성냥들이 들어있더라고요. 예. 거기서 이제 브라이슬랜드도 조금 살 게 많은데 조금 비싸죠. 그래도 뭐 한국보다는 싸니까 괜찮고, 어, 기가 막힌 수트들 있고, 또 뭐 제일 유명한 데 중에 하나가 잔티크, 잔티크 유명하고 그렇습니다.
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뭐 이어서 뭐 오사카도 제가 자주 가지만 오사카 저희 제가 가도 똑같아요. 저 그냥 세컨 스트리트 돌고 그 다음에 뭐 카인도로 돌고 북오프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오렌지 스트리트 쪽으로 가서 거기에 있는 미친 듯이 많은 빈티지샵들 돌아보고, 에, 그러면 뭐 하루 이틀이 부족하죠. 오사카에서 진짜 뭐 저는 일본 가면은 유니클로나 무인양품도 꼭 들리고요. 네. 어, 유니클로 이런 데 다 tax free 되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보다 한 천엔 정도 다 싼데 거기에 tax free까지 들어가면은 뭐 진짜 쏠쏠하죠. 뭐 대단히 살 게 많은 건 아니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돌아오는 짐가방의 무게가 중요하기 때문에 유니클로에서 쇼핑 잘 안 하는데 그냥 돌아다니시다가 살 거 없고 빈손으로 돌아가기 아쉽다 싶으면 예. 아, 그, 예, 그래서 그럼 괜찮을 거예요. 유니클로나 가가지고 뭐 이 제가 저 이거 유나인에서 나온 그 크루넥 티인데 이거라도 몇 개 사오면 좋잖아요. 무인양품 뭐 늘 보고, 무인양품은 이제 옷보다는 그 외의 것들을 많이 좀 보는 편이었습니다. 아, 또 뭐, 음, 먹는 거는 사실 제가 뭐 말씀드릴 거 없고, 브랜드도 뭐 저기 오사카 가면은 슈프림 매장 있는 쪽에 약간 스트리트 샵들이 좀 모여 있어요. 노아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쭉 둘러보셔도 되고 스투시도 매장 있고, 아, 도쿄에는 스투시 매장 옆에 This is Never That이 생겼다고 하니 한번 국뽕 맞으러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일본에 가시면 알겠지만 K의 위상이 진짜 대단합니다. 어, 대단해요. 어, 그 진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저기 한국 연예인들 사진 많이 붙어 있고. 아, 그 슈, 오사카의 슈프림 매장 근처에 루이스 레더 매장도 있어요. 그거 보셔도 괜찮고, 그게 아마 프레드 페리 매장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보셔도 괜찮고, 저는 캐피탈 매장 못 가봤고, 저는 이제 아나토미카 매장하고 이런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오라리 매장 이런 데 어떻게 되어 있나. 아, 그리고 오사카에는 아 지금은 까먹었는데 무슨 무슨 회관 이래가지고 그 그니까 도시재생 개념인데 을지로처럼 낡은 빌딩에 이제 되게 힙한 편집 매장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 이름이 무슨 무슨 회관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막 마르지엘라도 있고 빈티지 비비안 웨스트우드 모으는 샵도 있었고 어, 그랬습니다. 한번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우연에 기대서 눈에 보이는 샵에 들어가서 재밌는 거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네. 저처럼 업자나 이제 구제 업자나 패션 관련 종사자들은 이제 브랜드 샵들 많이 보셔야죠. 빔즈, 유나이티드 에로우즈 이런 데 꼭 보셔야 되고 그렇습니다. 제가 기억력이 좋으면 더 좋은 곳을 잘 추천해 줄 텐데 사실 기억력이 제로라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